문자 주시는 분들께 코인 타점 작도와 예, 단타 차트 프로그램 매일 아홉 시마다 보유 코인의 해외 번역 뉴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얼음코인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좀 본론으로 좀 넘어가기 전에 도지코인을 좀 보기 전에 일단 기사, 가장 최근 기사부터 좀 읽도록 할게요. 일단 반감기 어, 하루 남았습니다. 어, 비트코인 육십삼 케이 위로 점프라는 기사 떴는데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올해 암호화폐 시장 대형 호재 중 하나로 꼽히던 비트코인 반감기는 십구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이제 반감기 이후 가격이 상승이 동반될지 여부는 여전히 미지수다. 업계 내에서는 연초 이후 반감기 기대감은 이미 가격에 반영됐고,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후 기대감 후퇴 등 불리해진 거시경제 여건으로 비트코인 가격 부담이 지속될 수 있다는 우려가 오히려 커지는 모양새다. 어, 리서치 설립자 마커스 틸레는 거시경제 불확실성이 지속된다면 수주 내로 비트코인 가격이 오만 달러까지 빠질 가능성도 있다고 지적했네요. 그리고 좀 밑으로 내려가 보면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포테이토는 어, 최근 가격이 조정으로 인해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비트코인 낙관론이 어, 대폭 줄었다면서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센티멘트에서 트레이더들 간 주요 논의도 불마켓에서 베어마켓 쪽으로 바뀌었다고 전했습니다. 어, 밑으로 내려가 보면 다만 매체는 다소 시들어진, 어, 시들해진 그러니까 부자 투자 심리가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 강세장 전환으로 이뤄, 이루어질 수 있다면서 과거에도 가격은 시장 심리와 반대로 움직이곤 했다고 덧붙였네요. 어, 여러분들이 이런 기사 하나하나에 어, 신경을 쓸 필요는 없지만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를 알 필요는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말이 오히려 정답이긴 해요. 어, 반대로 움직이곤 했다. 여러분들이 뭐, 어, 매수를 했다면 오히려 매도가 나오는 것처럼 시장 분위기도 그런 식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저도 오히려 반대로도 보고 제가 차트를 거꾸로 보는 것처럼 어, 기사도 좀 반대로 생각해보는 어, 그런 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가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가게 된다면 이러는 것처럼 기술적인 분석이 들어가야 이게 좀 어느 정도 말이 맞다라는 거를 미리 알려드리면서 다음 도지코인에 대한 기사부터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도지코인이 이제 밈코인의 대장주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밈코인 관련된 기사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크 도지 밈코인 변동성 확대 전망 엇갈려 신규 프로젝트 레벨 사토시 약진이라는 기사 떴는데 일단 밑에 있는 거는 좀 나중에 보고 위에 있는 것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읽어보면은 도지코인 커뮤니티 활동 강화 불구 부진이라는 게 떴는데 읽어보면 도지코인 역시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이다. 오리지널 밈코인인 도지코인의 경우 공동 창시자 빌리 마커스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트위터에 자신의 포트폴리오 스크린샷을 공유해 팔로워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 하지만 그의 활발한 소셜미디어 활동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의 가격은 오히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다. 어, 사월 십이일 영 점 이공 달러에 거래됐던 도지는 하락세를 지속, 사월 십팔일 현재 영 점 일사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위험 자산 회피 강화로 도지코인이 상승 모멘텀을 갖기 어렵다며 영 점 일삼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내다봤고, 반면 다른 전문가들은 인상적인 커뮤니티 활동과 도지데이 호재를 바탕으로 반등에 나설 것이라며 오월 초 영 점 이오 달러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전망했네요. 그러면서 좀 밑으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자, 읽어보면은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다양한 요인에 의해 급격히 변화하고 있으며 밈코인들의 동향과 레벨 사토시와 같은 신규 플레이어의 등장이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시장 변동성을 잘 이해하고 각 정보를 면밀히 분석하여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다 라고 마무리를 좀 지었습니다. 어, 지금 밈코인이 엄청 확실히 진짜 밈코인이긴 해요. 여러분들 뭐 봉크도 그렇고 페페도 그렇고 뭐 엄청 너무 많죠. 또 스코티 그것도 그렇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밈코인이 활발한 가운데 어, 도지코인이 막, 막강하게 이게 펌핑이 안 나오면서 단 지금 이벤트가 있죠. 사월 이십일 어, 지금 도지데이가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이 도지데이가 어, 올라갈지 내려갈지 그걸 알 수 있는 사람은 현재 아무도 없고, 그걸 혹시라도 자기는 뭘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저희가 이렇게 기본적 분석으로 뉴스 같은 정보를 보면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현재 시장 분위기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좀 넘어가서 기술적 분석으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늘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어, 제 영상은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에게 어, 보내드리고 있는 정보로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을 드렸죠. 다른 영상 보시면 나와 있지만 어, 이렇게 제가 어, 작도를 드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기사들을 아홉 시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홉 시마다 이렇게 제가 뭐 도지코인에 관련된 해외 번역본 기사들을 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비트코인 관련돼서 혹시라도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어, 제가 항상 항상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그런 부분에서는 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만 보시고 어, 이렇게 시간을 좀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좀 샘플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 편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기에 너무 좋은 프로그램을 드리고 있고, 이거 뭐, 뭐 거래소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누르면은 다 작도도 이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잘 모르겠다, 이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그게 뭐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 주시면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때 좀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니고 그냥 제가 다 만들어 놓은 걸 그냥 복붙해서 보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좀 본론으로 좀 넘어오면은 일단 빠르게 설명드릴 오늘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이고 어, 제가 이거를 처음 봤을 때는 맨 처음에 매수를 했을 때 너무 옛날이긴 한데 그때가 이제 평단이 칠십팔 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기억을 했고, 어쨌든 이게 사백 얼마에 판 다음에 도지코인이 뭐 천도지라고 하죠.
어, 도지코인 뭐 일 달러 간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때 매도를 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러면서 뭐 도지코인을 많은 돈을 벌지 못했지만 어, 그래도 좀 제가 밑바닥에서 샀던 코인들은 결국 팔게 되면은 다시 살 수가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도지코인은 어, 선물로 레버리지 두 배를 써서 들어갈 것 같고, 여러분들은 당연히 현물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레버리지 두 배가 그렇게 센 건 아니지만 그래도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청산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그래도 어, 많이 많이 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를 날봉으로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딱 아실 거예요. 이렇게 위에 있죠. 위에 있지만 이게 나중에 가면은 지금에서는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게 아마존 차트도 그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가서 나중에 어, 진짜 이렇게 돼서 날아갈 수도 있는 거고, cup and handle 차트가 와-, 완성이 돼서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고서 도지코인은 이쪽을 절대 못 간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단 내일은 못 가고 한 달 안으로도 가기가 힘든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런 저항대를 좀 뚫어주고 이런 부 뚫어주고 위는 갭 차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올라가는 여지가 어, 좀 있어 보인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좀 올라갈 수 있고 많이 많이 비어 있어요, 매물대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어, 문자 보시면은 그 부분, 그 부분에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여지가 확실히 보입니다. 어, 제가 늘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은, 비트코인도 여기까지 갔다가 한 번 더 밑바닥을 뚫어주면 나는 이제 그냥 상승으로만 보고 있다라고 이미 이틀 전에 얘기했고, 이틀 전에 얘기한 내용이 그 당일날, 어, 밤 새벽이 나왔습니다. 그대로 나왔고 어제도 그렇게 그대로 흘러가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아홉 시에 보내드렸던 거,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일 분입니다. 제가 삼십 분 전에 보내드렸던 거 그거 받아보시면서, 어, 해외에 있는, 어, 분, 그 트레이더들의 어떤 식으로 돼 있는가, 어떤 마인드로 지금 음, 매매를 하고 있는가, 도지코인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어, 한국 기자가 번역을 한다기보다는, 어, 저희가 그렇게 좀 깊숙이 들어가서 나오는 진짜 현재 시장 분위기에 대한 냉정한 판단을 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홉 시에 보내드렸고, 어, 혹시 도지 뭐 일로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똑같은 내용으로 한번 보내드리고 주말까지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좀 주요 내용, 어, 주요 뉴스 내용과 뭐 도지코인 관련돼서 아, 이건 진짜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구나를 상세하게 적었으니까요. 그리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샘플 내용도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까 프로그램 또한 무료로 쓸 수 있는 거고 작도도 당연히 드리고 있습니다. 제 올라온 영상 중에 아무거나 사실 눌러도 제가 어떻게 드리는지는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어, 인원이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또 올려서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이번 영상에는 좀 다루지 않았는데요. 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시면은 어차피 무료고 추후에 받는 돈도 전혀 없습니다. 어, 궁금하신 점들은, 어, 문자 주시면은 바로바로 복붙해서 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세 개를 그었는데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 대 일 대 이도 괜찮지만 어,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여기를 맥점으로 보고 있어요. 떨어지게 되면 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올라가는 곳에 불을 타기보다는 당연히 떨어지고 나서 어, 끌고 간 다음에 올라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왜냐면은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 이미 여기서 물량이 한번 터졌어요. 여러분 한번 터졌고 오히려 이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밑바닥으로 떨어졌어야 되는 건데 이미 여기서 한번 막았습니다. 비트코인과는 좀 다르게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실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미 포지션이 들어가 있어도 상관은 없지만 많은 금액을 혹시라도 늘까봐 어, 다음날 기대가 있잖아요. 사, 사월 이십일이 도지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고 해외에 있는 어, 트레이더들의 평단은 얼마 정도인지까지를 좀 고려해서 좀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위에 문자 주시면은 현재 유명한 이제 도지 코인을 이제 매수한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공매수 세력이라고 하죠. 공매수 세력에 대한 정보를 어, 평단이 어딘지를 좀 알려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도지 일로 보내주시면 어, 지금 저희가 트위터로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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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자산가가 어, 이 정도를 지금 매수했다라는 거를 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어, 마치겠고요. 지금 내일이 큰 이벤트고 어, 전체적으로 큰 이벤트가 많으니까 좀 궁금하신 분들은 그 세력 뭐 세력 코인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긴 하겠어요. 그렇지만 세력에 대한 내용을 어떤 식으로 매집했는지에 대해서는 또 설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좀 궁금하신 분들은 위로 도지 일 보내주시면 자세하게 복붙해서 저희 설명을 드리진 않고 복붙해가지고 문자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엄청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막 보내주시진 마시고 좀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 그냥 받아가기만 하시면서 좀 길게 길게 그래도 한 십 분 정도는 읽어야 되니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